난 너의 그런 점이 싫어, 도훈. 항상 싫었어.
난 너의 그런 점이 싫어, 도훈. 항상 싫었어.
난 너의 그런 점이 싫어, 도훈. 항상 싫었어.
소라 아줌마 목소리야.
야, 하나도 안 닮았잖아. 소라 아줌마 목소리가 훨씬 부드럽다고.
그러게. 오히려 오순경 누나 목소리 비슷한데?
그러게. 오히려 오순경 누나 목소리 비슷한데?
오순경 누나 목소리 비슷한데?
순경 누나 목소리.
납치인 것 같아. 그건 네 추측이고 그 자리에 있었던 오순경 누나나 경찰 아저씨들은 도망친 거라고 하잖아. 그건 너 순경 누나나 경찰 아저씨들을 못 믿는 거야?
순경 누나나 경찰 아저씨들을 못 믿는 거야?
순경 누나나 경찰 아저씨들을 못 믿는 거야?